당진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 대미 무역흑자가 팔 위로 대만, 일본보다 적은데도 트럼프 행정부의 핵심 인사들이 최근 잇따라 한국에 민감한 통상 관련 발언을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케빈 해셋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은 한국에 대한 무역적자가 수년째 계속되고 있는데 비관세 장벽 때문이라고 지적했는데요. 러트닉 상무장관도 한국 등 모든 수입차의 관세 부과가 공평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역대 최고 수준의 한미동맹이라더니 민감 국가로 지정이나 당하고.
두 번째 뉴스, 뉴욕 증시가 사흘 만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관세 폭탄으로 미국 경기가 둔화할 것이란 우려로 테슬라를 비롯한 대형 기술주가 크게 내렸기 때문인데요. 물가 압력에 미 연준이 삼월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이란 전망도 하락세를 부추겼습니다.
트럼프가 서둘러 푸틴과 우크라이나 전쟁 부분 휴전에 합의한 것도 하락을 막지 못했군요.
세 번째 뉴스, 국제 금값이 삼천삼십팔 달러를 돌파하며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에 대규모 공습을 재개하면서 중동 지역 긴장이 다시 고조됐기 때문인데요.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올해 금 가격이 삼천삼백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골드뱅킹 잔액이 일조 원에 육박한다는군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